안녕하세요. 심플러브입니다. 여러분의 소울푸드는 무엇인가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국밥이 한국인의 소울푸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일본인들에게 소울푸드는 뭘까를 생각해보면 역시 라멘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국밥집처럼 일본에는 라멘집이 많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에는 라멘으로 해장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결국에는 탄수화물의 국물이라는 조합이 비슷해서인지 저도 일본에 몇 년 살다 보니 라면을 꽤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휴일에 집에서 멀지 않은 쇼핑센터에 가서 라면 먹고 구경도 하고 오는 게 소소한 일상의 행복입니다. 이날은 카이리키야라는 교토라멘 체인점에 들렀습니다. 교토 돼지비계 간장라멘을 메인으로 하는 체인입니다. 깔끔한 맛의 간장라멘에 돼지 등뼈의 비계를 함께 고아낸 걸쭉한 국물 맛이 특징입니다. 전부터 아내와 가보자고 했던 곳이라서 마침 잘 됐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는 것처럼 라멘에는 볶음밥이나 교자를 더하기도 합니다. 라멘도 탄수화물인데 거기에 또 탄수화물을 더하는 알찬 구성입니다. 체인점답게 메뉴판의 사진도 충실하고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간장라멘 외에 된장라멘류도 충실합니다. 탄수화물에 중독된 몸뚱아리는 다 시켜라고 속삭이지만 나름 절제해서 주문합니다. 라멘 하나씩에 볶음밥만 작은 것 하나 주문했습니다. 라멘 주문 시에는 면의 익힘 정도와 돼지비계의 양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음식이 나오는 동안 가게를 한번 둘러봅니다. 잡다한 장식보다는 깔끔하게 특징만 설명해둔 액자가 눈에 띕니다. 반 오픈 주방이라서 위생에도 신경 쓸 것 같아서 안심이 됩니다. 슬슬 입에 군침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칠, 팔 분 기다린 후에 라멘이 나왔습니다. 상상했던 이미지 그대로 진하고 걸쭉한 국물이 식욕을 자극합니다. 파는 테이블에 놓여 있어서 취향대로 올려주면 됩니다.
하프 사이즈 볶음밥입니다. 매뉴얼에 입각한 황금 비율로 만든 느낌이었습니다. 너무 기름지지 않고 타지 않은 맛있는 볶음밥이었습니다. 고추기름도 한 바퀴 둘러주면 먹을 준비 완료입니다. 돼지비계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빠져듭니다. 면은 꼬들하게 주문해서 탱탱했습니다. 국물은 이런 느낌입니다. 맛있기는 한데 매일 먹기는 솔직히 부담되고 일 년에 두 번 정도면 적당하지 싶습니다. 식당에서 의외로 호불호가 갈리는 게 젓가락인데 취향대로 선택할 수 있어서 good입니다. 맛있는데 국물까지 다 먹으면 고혈압 올 듯해서 고민 중입니다. 카이리키야에서 개발한 교자 소스가 있네요. 유혹을 떨치고 국물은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오늘 근무일인 듯한 남자분들이 맛있게 라멘을 드시네요. 많이 드시고 고단한 하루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맛있고 깨끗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한 기분 좋은 라멘집이었습니다. 진한 돼지비계 맛이 당기는 날 또 오겠습니다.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느긋하게 쇼핑센터를 둘러봅니다. 높은 세금과 고물가, 저임금에 힘든 나날을 보내는 일본 서민들에게 해외여행은 언감생심, 근교 쇼핑센터가 현실적인 오아시스입니다. 요즘은 하루가 다르게 물가가 올라서 특히 연금으로 생활하는 어르신들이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물론 젊은이들은 그들대로, 저처럼 장년층들은 나름의 고민을 품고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고단하지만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그나마 견딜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칼디라고 하는 수입식품에 특화된 슈퍼인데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요즘엔 한국 식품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처음에 커피 원두 가게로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도 커피 관련 제품이 많습니다.
지유라는 유니클로 계열 옷가게도 들러봅니다. 세리아라는 백엔샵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인양품도 한번 들어가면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싼옷 천국 화쇼센터 시마무라도 있습니다. 가구와 침구류 전문 매장 니토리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그럭저럭 쓸만합니다. 에이치앤엠에도 들렀습니다. 산 건 별로 없는데 둘러보다 보니 다리가 아파서 커피 한잔하고 쉬어갑니다. 저희 부부의 참새방앗간 도토루 커피입니다. 이 스위트 포테이토가 여간 맛있는 게 아닙니다. 달달합니다. 고구마에 설탕 더해서 으깬 맛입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초코칩 쿠키입니다. 촉촉해서 바스러지지 않고 진한 맛입니다. 삭막한 도시에서 한숨 돌릴 수 있는 카페가 고맙습니다. 올 연말에도 도토루커피 복주머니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별것 없지만 무심하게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힘이 됩니다.